이탈리아의 옛 도시 아레초의 한 모퉁이의 마을 사람들이 올디 레디라고 부르는 언덕이 있었다. 언덕의 주인공은 지극히 사랑하던 부인을 여인 뒤 세속의 옷과 가정을 버리고 사제가 되었다. 유명한 시인 프란치스코 레디의 조카가 될 뿐 아니라 당사자도 비상한 시의 소질을 드러내어온 이탈리아의 그 명성을 떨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신기한 일이 이야기거리가 되지 않을 리 만무하다. 그러나 다행히도 18세기 사람들은 그가 몸소 택한 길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만한 믿음을 간직하고 있었다. 그리고 사제직에 오른 다음에도 유능한 그레고리오 레디는 뛰어난 인격자였다. 한편 아들들도 순조롭게 성장하여 혹은 수도생활로 혹은 가정생활로 제각기 소명을 따랐다. 그레고리오 레디가 아들 이냐시오와 며느리 가밀라 바라티에게 혼인성사를 준 후 멀지 않아 둘 사이에서 난 맏아들은 할아버지의 이름을 그대로 따서 이어받았고, 다음에 난 딸 장래의 이 가르멜 수녀는 1747년 7월 15일 가르멜 산 성모님 축일이 시작되는 그날 묘하게도 고고지성을 울렸다. 다음 16일 아레초의 성 베드로 대성당 종은 안나 마리아가 하느님의 아이로 태어난 것을 축하하듯 경쾌하게 울려 퍼졌다. 대부가 되어준 엔리케스 추기경을 대신해서 그레고리오 주교는 손녀딸의 이마를 세례반에 내밀고 이 주교좌 성당의 참사회원이 되어 있는 다른 아들 그레고리오 레디 신부가 이 아기 위에 세례수를 부었다. 이렇게 하느님과 사람들의 사랑에 감싸인 요람의 첫 발자국을 디딘 안나 마리아는 선에도 악에도 막 나갈 수 있는 격한 성격을 이어받고 있었다. 그러나 경건하고 총명한 양친의 덕분으로 풍부한 재능은 뛰어나게 우수한 의지력과 잘 조화되었다. 아주 어려서부터 오로지 하느님이 만물의 창조주시며 온갖 것 위에 권리를 지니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 후 외골수로 하느님을 찾기 시작했다. 하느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렇게 훌륭하고 좋으신 하느님은 어디 계신가? 그리고 그의 경우 지식은 곧장 실천으로 옮겨갔다. 무엇보다도 하느님을 사랑해야지. 이렇게 작은 꼬마인 나는 어떻게 그 크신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데레사 마르가리타 성녀의 일생을 쭉 훑어볼 때 즉시 느낄 수 있는 것은 시간의 허비, 낭비된 시기라는 것이 없다는 점이다. 신학자들은 5살 난 안나 마리아에게서 벌써 내적 생활이라고 정의 내릴 만한 것이 시작되고 있다는 점을 눈여겨본다.
성녀가 세상을 떠난 다음 아주머니 시스티가 이냐시오에게 써보낸 회상 편지에도 마치 대여섯 살 때 조카의 모습을 그려내는 듯하다. 나는 특별히 1753년에 9달 동안 안나 마리아를 가까이 두고 볼 수 있었는데 그 애의 판단력과 행동은 그 나이답지 않게 성숙해 있었고 그때 벌써 하느님의 역사하시는 손길을 엿볼 수 있었다. 나는 싫증나는 줄도 모르고 그 모습만 바라보았고 거기에서 말할 수 없는 위로를 느끼곤 하였다. 때때로 안나 마리아는 꼼짝달싹도 하지 않은 채 가만히 앉아 하느님께 무엇을 바치는 모양 같았다. 필연코 기도하고 있었을 것이다. 눈을 하늘로 쳐든 그 얼굴에는 고요와 경건함과 기쁨이 감돌고 있어 보기만 해도 무척 흐뭇했다. 이때부터 안나 마리아는 자연에 마음이 쏠려 산책하는 데 더 없는 즐거움을 느꼈다. 토스카나의 하늘 높이 지저귀는 새나 아레초 마을을 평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카센티노의 산마루, 마을의 좌우편을 흘러가는 테베레 강과 아르노강, 기름진 흙 위에 짙은 녹음. 이 모든 것은 시인의 피를 이어받은 이 어린아이를 하느님께로 이끌고 기쁨으로 채웠다. 성 프란치스코나 성 안토니오와 같이 새나 물고기들에게 말을 걸지는 않았지만 티 없이 깨끗한 그 마음은 한떨기의 꽃이나 날아다니는 나비에서도 하느님의 사랑을 직감적으로 알아차렸다. 한편 어머니는 이 영혼 안에 감춰진 심상찮은 선에 대한 동경을 재빨리 눈치채고 자기가 그에게 주고 싶은 빛에 다른 장애물이 해살놓지 않게 하느님을 제일 기쁘게 해드리는 일은 아빠와 엄마 말을 잘 듣는 거다 하고 되풀이하여 가르치는 것이었다. 하느님을 제일 기쁘게 해드린다. 이것보다 더 안나 마리아의 마음을 반하게 하는 말은 없었다. 자신도 후에 말하기를 어려서부터 오직 단 한 가지 소원은 하느님을 흐뭇하게 해드리고 성인이 되는 것이었다고 밝혔다. 그의 어머니 가밀라 바라티에 대한 사정은 그다지 알려지지 않고 있다. 그렇지만 안나 마리아가 그의 삶을 통해 줄곧 그리워하며 다함 없는 사랑을 바쳐온 성모님을 상당히 클 때까지 그저 카라맘마라고 불러온 것으로 미루어 보아서 이 아이의 마음 안에 엄마가 차지한 자리를 짐작할 수 있다. 시에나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 있는 귀족 출신인 이 여성은 가문에 어울리는 늠름한 기질과 품위를 갖추고 있었다. 그는 균형 잡힌 상식적인 실천력을 타고난 사람이라 허영에 빠진 호사스러운 생활로 집안 경제력을 위태롭게 하는 이보다는 사두마차를 서슴지 않고 팔아버리는 귀부인이었다. 이냐시오는 부인보다 명상적이고 예민하며 풍부한 감수성의 소유자였고 날이 갈수록 영원한 미에 끌려 들어갔다. 이 집안에서는 매일 저녁에 다 함께 모여 성모님의 제단 앞에서 기도를 드렸는데 어린 안나 마리아는 늘 어머니 곁을 떠나지 않았다. 하지만 이 특권은 오래갈 수 없었다.
하느님의 축복의 결실들이 이 가정을 번창시켜 감에 따라 맏딸은 아버지에게 맡겨졌기 때문이었다. 모든 책임을 지게 된 이냐시오는 딸에게 정성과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면서 정열적이고 의지가 굳은 이 소녀를 아주 똑바로 이끌 수 있는 길을 찾아냈다. 이해받고 사랑받는다는 확신이 무엇보다도 안나 마리아와 아버지 사이를 혈육을 넘어선 높은 정으로 맺게 하였다. 그리고 교육하기 시작했다. 이 책임을 다하는 데 있어서 그까짓 것쯤 괜찮다거나 너무 지나치게 짐이 된다는 희생이란 그에게 없었다. 안나 마리아가 과격한 그 천성으로 정신없이 이야기하고 있을 때 애덕을 상할 듯한 말이 튕겨 나올라 치면 젊은 아버지는 곁에서 비밀 신호를 보내고 화제를 바꾼다. 그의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은 안나 마리아의 올곧은 마음 안에서 백배의 결실을 거두었다. 그는 점차로 부드럽고 온순한 소녀로 변해가면서 자제력을 갖기 시작했다. 짧은 시일에 완전한 조촐함에 다다른 영혼들의 예와 마찬가지로 안나 마리아도 한번 받은 빛에는 지극히 충실하였다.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뿌려준 이 자신을 지배하는 싹은 그의 성격을 알고 있던 수녀들이 데레사 마르가리타 수녀가 닦은 덕은 자연의 기질을 거슬러 발전한 것이다 라고 증명하는 만큼 차근차근 자라난 것이다. 하느님을 사랑한 성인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안나 마리아의 눈동자는 빛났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수난사를 들을 때면 눈물을 뚝뚝 흘렸다. 7살에 첫 영성체를 한 다음부터 이냐시오가 그를 자주 데리고 간 곳은 몰디레디 가까이 있는 카푸치노 수도회의 성당이었는데 당시의 고해 신부들은 모두가 한결같이 안나 마리아는 천사 같은 아이였고 영세 때의 순결함을 그대로 간직하였다라고 지난날을 되새기며 말한다. 누구보다도 딸을 잘 알고 있는 아버지는 평소부터 딸의 마음 안에 타고 있는 하느님의 사랑을 알고 감동은 하고 있었지만 9살 때 성당에서 돌아오는 길에 고해 성사에 대해 하는 말을 듣고 너무도 놀라서 아연할 뿐이었다. 소녀는 아버지가 상상도 못할 만큼 깊이 깨닫고 있었으며 또한 깊은 믿음의 생활을 하고 있었다. 따라서 이쯤 아주 자연스럽게 하느님께 무슨 고생되는 일을 바쳐야겠다는 소망이 생겼다. 안나 마리아는 어머니에 대한 존경을 표시하고 싶어서 그 곁에까지 무릎을 꿇은 채 가려고 하는가 하면 사람들의 눈을 피해 뒷곁에 있는 하인들이 쓰는 벤치에서 자보기도 하지만 좀처럼 뜻을 이룰 수 없었다. 어머니가 어느새 와서 딸을 일으키고 벤치에서 자고 있을라 치면 때마침 희사를 얻으러 온 가르멜 수사에게 들켜 소녀는 자기 행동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도 하느님을 위해 비밀을 지키고 싶어서 엄마, 그건 재미나서 그래요. 그리고 만수의 수사에 놀란 표정에 홍조를 띤 얼굴로 우물거리면서 저 내가 만일 가르멜 회에 들어가게 되면 딱딱한 요 위에서 잘 수 있는지 어떤지 좀 연습해 보았어요 하였다.
그 다음부터 안나 마리아는 좀 더 조심했다. 어린 사내 동생들이 한 번씩 치고 가도 꾹 참고 이 장난꾸러기들이 물과 빵만 먹어야 하는 벌을 받게 되면 몰래 자기 식사를 나누어 주고 정원에 나가서는 할아버지들이 자랑삼아 가꾸는 장미를 칭찬해주는 걸 잊지 않았고 꺾고 싶은 꽃송이들을 그대로 두었다. 이런 딸의 성장을 보고 이냐시오는 학교에 보내야 할 시기라고 깨닫는다. 가밀라도 찬성하여서 그는 마차를 팔아 벌써 프라토에서 공부하고 있는 맏아들과 안나 마리아의 학비를 댔다. 이 계획을 처음 들었을 때 그는 부모님 슬하를 떠날 마음이 없었다. 그러나 이미 9살이 되었고 성령의 움직이심이 눈에 띄게 드러나 양친은 양보하지 않았다. 이때부터 누나와 특별히 친하게 지내던 미래의 사제 프란치스코 사베리오는 그때의 마돈나와 같은 안나 마리아를 잊지 않았다. 어느 날 동생들이 2층에서 떠들고 노는데 나도 여느 때처럼 한몫 끼려고 층층대를 올라가기 시작하다가 마침 안나 마리아가 눈을 아래로 내리감고 실을 뽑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 안에 빨려 들어가 버린 듯 인기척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자리를 서서 그 자세를 물끄러미 바라다 보자 떠들어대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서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 놀기에 한창인 아이가 동생들의 제잘거리는 소리, 웃는 소리를 아랑곳 없이 오직 홀로 자기 안에 깊숙이 파묻혀 하느님과 이야기하는 그 모습에 느끼는 바 있는 사람치고 옷깃을 여미고 마음을 가다듬게 하는 그 무엇을 찾아내지 않을 수 없으리라. 신기한 도시도 생활의 변화도 이 소녀의 호기심을 일으키지는 못했다. 이런 소녀를 납득시킨 것은 산타 폴로니아로 가면 성체에 예수님이 계시고 항상 함께 계셔 주신단다 하고 타이른 한마디였다. 안나 마리아가 아버지를 따라 베네딕토회에서 경영하는 산타 폴로니아로 간 것은 1756년 11월 22일 고요한 대림절이었다. 종일 마차에 흔들려 시달리면서 가까스로 도착한 학문과 예술의 도시 피렌체가 이 어린이에게는 머나먼 나라같이 느껴졌다. 그러나 아버지가 떠나간 다음 워낙 쾌활하고 싹싹하여 누구와도 금세 친해지는 이 소녀는 새 생활에도 쉽게 적응하여 어린 꼬마 친구들이 생기기 시작하였다. 모두가 어린 새 벗의 이야기에 귀를 쫑긋하고 안나 마리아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가 난다라고 하며 느끼는 사랑스러운 정을 표명하는 것이었다. 안나 마리아는 첫 해에 견진을, 다음 해에 첫 영성체를 했다. 애석하게도 견진에 대해서는 아무런 기록도 남아있지 않다. 확실한 것은 그 당시부터 어린데도 불구하고 힘껏 덕행을 닦았으며 언제나 희생을 바치려고 애썼고 수녀들의 말을 항상 잘 따랐다. 그를 맡고 있는 수녀가 일부러 신심행사를 금한 적이 있었는데 제일 참기 어려운 이런 희생에도 자신의 욕망을 누르려고 마음을 가다듬고 있었다. 그리고 성모님을 공경하는 뜻에서 매 토요일과 축일에는 후식에 손을 대지 않았다.
데레사 마르가리타 성녀의 생애에서 성모님께 대한 감미로운 사랑을 제쳐놓을 수 없다. 이 영혼은 수도 생활을 시작한 다음에도 처음 사사로이 한 서원부터 맨 마지막에 예수 성심께 봉헌할 때까지 늘 성모님의 맑고 깨끗한 그늘에 몸을 숨기고 그 손을 통해서 성모님을 그리워하며 따르는 마음이 점점 더해진 듯 싶다. 수녀들은 산타폴로니아의 여기저기에 걸려있는 성화나 성상 앞에서 고개를 위로 치켜들고 하늘의 어머니께 온통 마음을 쏟아붓고 있는 작은 소녀의 모습을 보고 빙긋이 웃곤 했다. 안나 마리아는 혼자만이 성인인 채 돋보이려 하지는 않았다. 그 당시 고해 신부였던 베르티니 신부는 시복조사 증언대에서 다른 소녀들과 조금도 다름없이 버릇없는 아이였습니다라고 서슴지 않고 말했다. 안나 마리아도 다른 아이들처럼 그들과 함께 뜀박질하며 뛰어다니고 꾸밈없이 크게 웃음을 터뜨리곤 했다. 우리가 이렇게 뛰어놀고 있을 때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거야. 숨가쁘게 뛰어가며 숨바꼭질을 하는 도중에 천연스럽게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이 같은 말을 듣지 않았다면 그의 내적 보화를 누가 알 수 있었으랴. 안나 마리아가 산타폴로니아로 가는 것을 승낙한 것은 오직 성체 안에 계시는 예수님과 더불어 살기 위해서였다. 드디어 10살이 되어 첫 영성체의 허가가 나자 그는 밤마다 몰래 일어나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의 옆에는 얼마 전에 기숙사에 오게 된 동생이 잠들어 있었다. 그런데 잘 자게 재워놓은 이 엘레오노라는 눈을 살짝 뜨고 언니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는 친구들의 꿰매 넘어가 귀중한 비밀을 누설해버렸다. 안나 마리아가 울고 안타까워하며 동생을 야단쳤지만 놓쳐버린 새를 다시 잡을 수는 없었다. 그는 이 희생을 금지당한 것이다. 하지만 8월 15일 첫 영성체를 하려는 아이들은 온통 새하얀 옷으로 차려입고 수녀들에게 가서 그동안 마음을 상해 드렸을지도 모르는 이것저것에 대해 사과를 하고 마지막 준비를 다했다. 안나 마리아는 첫 영성체를 통해 큰 은혜를 받았다. 그의 눈앞에는 온갖 것이 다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께 일생을 희생으로 바치겠다는 소원밖에 아무것도 없었다. 눈물에 젖어 빛나는 눈과 발그레 붉어진 뺨, 그를 감싸고 있는 평화스러운 기쁨이 영혼을 감쌌다. 이날부터 안나 마리아에 대해 기록은 다음과 같이 전해주고 있다. 그는 숭고한 신비를 깊이 깨달았기에 늘 정성어린 한결같은 마음으로 영성체를 했다. 그리고 거듭되는 영성체의 결과 그의 마음은 점점 굳세어져 갔다. 그것은 하느님을 슬프게 하는 일이라곤 아무리 하찮은 것이라도 피하고 하느님을 흐뭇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만을 늘 찾는 것으로 진정 그는 충실하게 깨어 있으면서 이것을 지켜나갔다. 지금 생각해보면 산타 폴로니아의 생활은 학교라기보다는 반수도 생활이었다.
수녀 하나가 6, 7명의 아이들을 담당하고 있었고 그 수녀는 선생인 동시에 어머니이고 언니며 벗이 되었다. 학생들은 정한 시간이 되면 줄을 지어 성당에 가서 수도원에서 하는 성무일도와 다른 기도에 참석했다. 봉쇄를 지키는 가르멜 회에서까지도 두서너 명의 소녀를 맡아서 첫 영성체의 준비를 시키던 시대였다. 소녀들은 모두 다 고루고루 순하고 말 잘 듣는 아이만이 아니었는데 옛 기록을 보면 폭탄 같은 존재도 있었던 모양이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 호기심으로 잔뜩 부풀어 있던 장난꾸러기 두 소녀가 어느 날 집회실 책상 밑에 숨어 있었다. 그런 일이라곤 꿈에도 상상할 수 없는 수녀들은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청하며 교정을 받기 위해 규정대로 모두 모였다. 마침내 그 소녀들을 맡고 있는 수녀 차례가 되자 두 소녀는 귀를 쫑긋 기울이며 숨을 죽이고 듣고 있다가 고백이 끝나자마자 한 아이가 소리를 질렀다. 아이 어쩌면 우리를 그렇게도 야단치고선 그걸 말하지 않다니. 안나 마리아는 두터운 신임을 받고 있었다. 그는 동생 엘레오노라 또래 아이들의 공부와 노는 것을 보살피는 책임을 맡았을 뿐만 아니라 미사와 고해 성사 준비까지 시켜야 했다. 자기에게 맡겨진 작은 그룹을 북돋아 주려고 그는 그 중에서 가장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아이에게는 상을 주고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재치있게 나무랄 줄도 알았다. 안나 마리아는 철저하지 않은 어중간한 꼴을 견디지 못하는 성미이며 뭔가를 주는 경우에는 마지막 한 방울까지 바치는 영혼이었다. 혼자서 고요히 기도드리고 싶은 세찬 소망을 억누르면서 매일 한결같이 어린아이들의 공부를 돌보아주고 뒤치다꺼리를 하는 것도 그것이 오직 예수님의 뜻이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안나 마리아는 자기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의 움직임에 더 큰 관심을 갖고 살폈다. 그리고 약간 소심한 상태가 되었다. 이 시절에 이 소녀는 한 번쯤 떨어졌을까 말까 하는 죄를 뉘우치면서 밤을 지새우며 울었다. 신부가 안심하고 자라는 말을 했을 때의 용솟음치는 기쁨을 작은 가슴에 담아두기란 너무 벅차올랐다. 그래서 그는 그걸 친구에게 털어놓는다. 얼핏 보기에 아주 하찮은 것 같이 보이는 이 사건은 안나 마리아의 일상의 한 면을 엿보게 해준다. 12살이 되었을 때 그는 수녀가 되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 산타 폴로니아에 온 지도 몇 해가 지난 터라 수도 생활을 어느 정도 알게 되었고 수녀들과 친분도 두터워졌다. 나이가 많아서 가대소의 교송을 맞출 수 없는 할머니 수녀들을 돕는 것이 그의 기쁨이었다. 앞날의 꿈을 품은 소녀들은 모이기만 하면 장래의 탁 트인 장밋빛 인생에 대해 서로 의견을 내고 미리 품었던 아름다운 무지개를 털어놓았다.
하지만 안나 마리아의 영혼은 날이 갈수록 수도 생활에 이끌렸고 드디어 지도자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다. 수도원 부신부인 베르티니 신부는 이 소녀한테서 무슨 특기할 만한 사정은 찾지 못했고 소녀가 기울어지는 듯한 성심께 대한 신심에는 아예 반대였다. 예수회의 신부들이 발견해낸 이 신심은 믿음을 약하게 하고 감상적인 데까지 끌어내리는 위험이 있다고 의심쩍게 생각하고 있었다. 그가 안나 마리아를 버릇없다고 한 이유가 이 때문인지도 모를 일이다. 한편 안나 마리아는 남들의 눈에 친구들보다 고해소에 오래 있는 것으로 보일까봐 꺼렸다. 그는 딱한 지경에 있었다. 왜 데레사 루이자 수녀나 마리아 안나 수녀에게 의논하지 않았을까? 아마도 그들의 지도로 베네딕토 회와 맺어질 연결을 꺼렸는지도 모르겠다. 안나 마리아는 하느님의 뜻만을 찾으며 그걸 이룩하고 싶었다. 분명한 빛을 받을 때까지 선택의 자유를 간직하고 싶어서 그리했을 것이다. 이번에도 이냐시오가 의논 상대였다. 그가 경건하고 충실한 하느님의 종인 아버지를 유별나게 공경하고 사랑한 이유를 마음이 잘 통한 동생 프란치스코 사베리오에게 이야기했다. 내가 엄마보다 아버지를 더 따르고 사랑하며 좋아한 건 아버지가 하느님의 길에 더 앞서 나가셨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안나 마리아의 영혼을 가장 깊이 이해하고 있는 이가 그였고 부녀간이라 아무런 의심도 받지 않고 서신을 교환할 수 있어서 이 지도는 안성맞춤이었다. 이렇게 두 해는 아무 탈 없이 잘 지나갔다. 그러나 이냐시오는 딸의 내적 생활이 눈에 뜨일 만큼 진보해 나가는 것을 보면서 이 영혼에게 맞는 좋은 지도 신부를 찾았으면 하고 원하였다.